안녕하세요. 저는 현직 4년차 온라인 셀러이자 200명이 넘는 셀러 커뮤니티 크랩스를 운영 중인 헨입니다. 제가 초보 시절에 가장 공들였던 부분이 바로 상세 페이지였는데요. 회사를 다니면서 셀러를 병행하다 보니까 상품 촬영도 주말에 몰아서 해야 되고 상세 페이지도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 만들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에 한 개 만들면 많이 만드는 수준이었어요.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든다고 해서 상품이 잘 팔리는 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많은 셀러분들과 스터디를 하면서 알게 된 꿀팁이 너무 상세 페이지에 공들이지 말고 대충이라도 올려놓으라는 거였어요. 그러다가 판매가 일어나면 상세 페이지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많은 셀러분들도 공들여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잘 안 팔려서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상세 페이지만 만드나 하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언제 상세 페이지를 고쳐야 하는지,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1분 만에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상세 페이지를 레버리지하는 방법까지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언제 상세 페이지를 고쳐야 할지인데요. 내가 상품 등록을 했어요. 근데 최신 등록 순으로 정렬을 해도 안 나오고 뭐 10페이지, 20페이지까지 넘어가도 내 상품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키워드나 카테고리를 잘못 설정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랑 카테고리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근데 만약에 검색은 되는데 유입이 안 된다. 즉, 내 상품을 사람들이 누르질 않는다 라고 하면은 썸네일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지만 별로 누르고 싶지 않은 썸네일이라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내 상품 페이지까지 들어왔는데 결제를 안 한다. 그럼 상세 페이지에서 별로 사고 싶은 욕구가 안 생기는 거겠죠. 이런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를 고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은 어디서 보냐면요. 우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센터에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좌측에 데이터 분석, 통계, 시장 벤치마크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내 스토어에 사람들이 얼마나 유입이 되고 얼마나 결제를 하는지, 그래서 유입당 결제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이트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연 매출에 따라서 어느 정도로 결제를 하고 있는지, 유입당 결제율이 얼마나 되는지도 평균적인 퍼센트들이 나오게 돼요. 내가 만약 연 매출이 1,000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이 1,000만 원의 다른 스토어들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유입이 되고 얼마나 결제를 하는지 보셔가지고 유입당 결제율이 내가 이것보다 높은가 낮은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신 다음에, 만약에 유입당 결제율이 높다면 내 상세 페이지가 그만큼 매력적이라는 거고, 만약에 이것보다 낮다면 상세 페이지를 보고 별로 구매 욕구가 안 생긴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때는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상세 페이지를 1분 만에 고퀄리티로, 그것도 무료로 만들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구글에다가 Fatkun 확장 프로그램을 검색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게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1688 사이트에 들어가서 소싱할 상품을 선정합니다.
저는 이 상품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 상품 상세 페이지에 들어오면은 확장 프로그램 Fatkun batch download 얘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download current tab이라고 나오게 돼요. 얘를 한번 눌러주실게요. 그러면은 방금 페이지에 있었던 사진들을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내가 필요한 사진들만 체크 표시를 해줄게요. 필요 없는 사진들을 체크 표시를 빼주면 되겠죠. 전 중국어가 많은 사진들, 필요 없는 사진들 몇 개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좌측 상단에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차라락 다운로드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동영상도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제 이미지를 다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상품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제디터를 사용할 거고요. 제디터 같은 경우는 요금제가 다양한데 일단 월에 5개까지는 무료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I 상품 상세. 좌측에 AI 상품 상세를 눌러주시고요. ZDP 2.0이 있고 ZDP 1.0이 있는데요. ZDP 1.0은 바로 상세 페이지를 한 번에 만들어주는 것이고 ZDP 2.0 같은 경우에는 초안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수정을 해서 완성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용권 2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ZDP 1.0을 저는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상품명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상품명이 좋다고 했기 때문에 탁상 조명보다는 심플한 디자인의 탁상 조명이라고 해줄 거고요. 가지 컬러 탁상 조명이라고 넣어줄 거고요. 상품 페이지 주소는 만약에 이 상품이랑 같은 상품을 취급하는 스토어가 있다고 하면은 그 스토어의 상세 페이지까지 참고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없으니까 그냥 사진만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사진을 넣어가지고요. 여기 세 가지, 세 장만 넣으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더 넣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별 표시로 메인 사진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메인은 이걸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브랜드명은 저는 너드헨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색상이 여러 가지니까 색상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무료 이용권 1회 사용 해가지고 만들어줄 겁니다. 잘 만들어줄까요, 과연? 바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제디터가 열심히 가면서 만들고 있죠. 후기도 만들어주고요. 무료 이벤트도 만들어줬어요. 이런 것들은 내 거랑 맞지 않으면 다 바꿔주면 되거든요. 가격도 알아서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줬거든요. 한번 볼게요. 일단 이벤트도 있는데 제가 만약 이벤트를 하지 않을 거라면 옆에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삭제해주시면 되고요. 네, 무료 이벤트를 한다고 하면 넣어주셔도 되고, 그리고 솔직 후기 이런 것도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사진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문구가 틀린 게 있다면은 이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삭제해서 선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무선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곳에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실 수 있고요. 이런 중국어가 있는 것들은 사진 자체를 바꿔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중국어가 없는 사진으로 저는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아니면 그 전 포토스케이프나 포토샵 이렇게 이미지 크롭할 수 있는 것들로 중국어를 잘라주신 다음에 그 사진을 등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전원 on off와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게 잘 만들어주죠. 얘 같은 경우도 중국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라서 넣었다면 좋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초록색 버튼을 눌러서 화이트로 바뀔 거예요. 이렇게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이미지 배경 지우기를 하시게 되면요. 이거 무료 이용권 10회가 있었죠. 이거를 하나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배경이 아마 제거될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제거가 됐죠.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뭐 구성품 확인, 뭐 받침대 조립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나오게 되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기입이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맞춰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주 궁금해하는 내용도 어느 정도 이 상품에 맞춰서 나오게 돼요. 충전 시간, 뭐 크기 이런 것도 나오게 되고요. 배송 안내도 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우리가 만드는 것보다 시간을 훨씬 단축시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장해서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챗GPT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방법도 있는데요. 일단 챗GPT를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 기획서를 작성을 한 다음에 당근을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 제작자를 구하신 다음에 그분한테 GPT로 만든 상세 페이지 기획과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을 전달해 주시면은 그분이 정말 고퀄리티로 잘 만들어 주실 거예요. 요즘 그 단가가 진짜 싸져가지고 건당 15,000원에서 한 20,000원까지도 가능하거든요. 크몽에서 되게 고퀄리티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에 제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아직 테스트를 해보는 상품이라고 한다면은 그 정도까지 비용을 쓰는 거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챗GPT에서 어떤 식으로 상세 페이지 기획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런 식으로 너는 실력 있는 마케터이자 상세 페이지 기획 담당자야. 내가 팔려는 상품은 심플한 디자인에 4가지 컬러로 옵션이 있는 탁상 조명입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를 아래 내용을 참고해서 기획해줘. 서론에서는 브랜드 소개, 타겟팅, 상품을 쓰기 전에 불편하거나 고민했던 점, 본론에서는 서론을 뒷받침해주는 상품 소개로 기능 설명과 상품의 좋은 점을 설명해주고, 결론에서는 사용법, 옵션, 필요시 가격을 어필을 해줘. 그래서 초도 효과, 초안 작성, 구체적으로 상상시키기, 그리고 지금 사야 하는 이유, 후킹 표현을 넣어서 만들어줘 라고 할 거예요. 한번 보내볼게요. 빛이 머무는 자리에 마음도 쉬어갑니다. 타겟은 이렇고, 조명이 없을 때 이런 고민하셨죠? 형광등은 너무 밝고 차가워서 눈이 피로해요. 야간 수유나 무드등이 필요할 때는 은은한 불빛이 딱인데. 그래서 심플한 디자인, 따뜻한 컬러감, 실용성을 모두 담은 조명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3단 밝기 조절이 된다. 뭐 이런 USB 충전이 된다. 이런 것까지 알려주죠. 네, 이렇게 챗GPT로 상세 페이지 기획까지 완료를 하셨다고 하면 당근에서 구한 상세 페이지 제작하시는 분께 넘겨주시면 되고요. 사진 같은 경우는 저는 직접 찍기도 하고 상세 페이지 제작자분한테 그 상품을 보내서 직접 촬영을 해달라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비용도 되게 저렴해지고 또 그걸 하시는 분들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본 분들이 아니라 쇼핑몰 MD 출신 그리고 쇼핑몰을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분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보다도 더 센스 있고 고퀄리티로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없는 분들이라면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많은 초보 셀러분들의 또 다른 장벽, 상세 페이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